특정한 과일과 채소는 날씬한 복부를 가꾸는데 매우 큰 도움을 줄 수 있다. 살을 빼려면 균형 잡힌 식단과 운동을 하는 습관을 유지해야 한다. 또한 다음과 같은 음료를 섭취하면 체중 감량을 촉진하고 염증을 줄이는 영양분을 얻을 수 있다. 날씬한 복부를 위해 만들 수 있는 주스는 매우 다양하며 아침 또는 식욕이 생길 때 섭취하면 된다. 이 글에서 소개하는 주스는 신체의 해독 과정을 촉진하고 신진대사를 방해하는 체액, 콜레스테롤 또는 노폐물이 축적되는 것을 막아준다. 복부를 날씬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다섯 가지 주스. 이러한 주스에 관심이 있다면 다음과 같은 다섯 가지 레시피를 시도해보자. 일. 사과 주스. 사과 주스에는 펙틴, 항산화제 및 필수 무기질이 함유되어 있다. 이러한 성분들이 체내에 흡수되면 복부의 염증을 완화하면서 소화를 개선하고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줄 수 있다. 재료 사과 한 개, 아마씨 일 숟갈, 십오 그램, 물 일 잔, 이백 밀리리터, 꿀 일 숟갈, 이십오 그램. 만드는 방법. 사과 껍질을 벗기고 잘 빻은 다음 아마씨, 물과 함께 믹서기에 넣고 잘 갈아준다. 마지막으로 꿀 한 숟갈을 첨가한다. 섭취 방법. 아침을 먹기 삼십 분 전이나 저녁 식사에 곁들여서 섭취해보자. 일주일에 적어도 삼 회 이상은 마시는 것이 좋다. 이. 파파야 주스. 파파야는 파파인이라는 효소를 포함하고 있다. 파파인은 음식물의 소화와 간 기능을 개선하며 염증을 해소한다. 파파야 주스는 장을 청소하고 박테리아 세균총의 피에이치를 조절하며 복부 지방을 줄이는 데 권장되는 음료이다. 재료 파파야 이 조각, 귀리 일 숟갈, 십오 그램, 물 일 잔, 이백오십 밀리리터, 꿀 일 숟갈, 이십오 그램. 만드는 방법. 파파야를 자른 다음 귀리, 물과 함께 믹서기에 넣고 잘 갈아준다. 꿀 한 숟갈로 단맛을 낸다. 섭취 방법. 아침 식사나 오전 간식으로 마신다. 일주일에 삼 회씩 섭취한다. 삼. 파인애플 주스. 파인애플은 복부에 가장 많은 효능을 제공하는 다이어트에 좋은 과일이다. 파인애플의 브로멜라인은 부종을 완화하고 소화에 도움을 준다. 또한 이뇨 및 해독 효과가 있어 체액과 혈액에 남아있는 독소를 제거할 수 있다. 재료 파인애플 이 조각, 아마씨 일 숟갈, 십오 그램, 물 일 잔, 이백 밀리리터, 레몬즙 이 숟갈, 삼십 밀리리터, 꿀 일 숟갈, 이십오 그램. 만드는 방법. 파인애플, 아마씨, 물을 믹서기에 넣고 갈아준다. 음, 료가 완성되면 레몬즙과 꿀을 첨가한다. 섭취 방법. 삼 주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 음료를 섭취한다. 사. 알로에 베라 주스. 알로에 베라 주스는 수분 공급 및 완화 효과가 있어 뱃살을 빼는데 큰 도움이 된다. 알로에 베라의 섬유질은 소화를 개선하고 식욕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.
또한 정화작용을 하기 때문에 변비나 염증을 예방할 수도 있다. 재료 알로에 베라젤 오 숟갈, 칠십오 그램, 귀리 일 숟갈, 십오 그램, 레몬즙 이 숟갈, 삼십 밀리리터, 물 일월 이일 잔, 백 밀리리터, 꿀 일 숟갈, 이십오 그램. 만드는 방법. 믹서기에 알로에 베라, 귀리, 레몬즙, 물을 넣고 갈아준다. 잘 섞이고 나면 꿀을 넣고 바로 마신다. 섭취 방법. 아침 식사를 하기 삼십 분 전에 이 주스를 마신다. 이에서 삼 주간 꾸준하게 마시는 것이 좋다. 오. 감귤류 주스. 감귤류 주스는 체내 독소 및 체액을 제거하는 데 필요한 다량의 비타민 A, C, 칼륨, 마그네슘을 포함하고 있다. 이러한 영양분들은 항산화제 및 천연 섬유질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소화 과정에 도움을 주고 살이 더 빨리 빠질 수 있게 해준다. 재료 오렌지 여섯 개, 자몽 두 개, 레몬 일 두 개. 만드는 방법. 과일잎을 내고 잘 섞어준다. 섭취 방법. 아침을 먹기 전이나 먹는 도중에 한 모금씩 마셔보자. 일주일에 적어도 삼 회 이상은 섭취해야 한다. 날씬한 복부를 원하는가? 살을 더 쉽게 빼고 싶은가? 이 글에서 소개한 주스를 꾸준하게 섭취하면 모든 이점을 누릴 수 있다.